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온 헨릭입니다. 이제 유튜브 채널 캡틴 독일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3년 전에 처음으로 한국에 여행을 오게 됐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전통과 현대가 어울려 공존하는 도시, 풍경, 사람이 있는 나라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스럽게 당시 제가 살고 있던 호주에서 한국으로 직접 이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모험이 시작됐습니다. 유튜브 채널로 한국과 독일의 우정을 사고 서로의 문화를 연결하는 비전을 제시하고 됩니다. 저는 한국어와 독일어로 영상을 만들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친구들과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